왔습니다. 왔습니다. 바다 건너 왔습니다. 강 건너 왔습니다. 저 멀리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제가요? 아니요. 우리 제비집이 왔습니다. 이 귀하디 귀한 이 고가의 천연 보양식 우리 제비집이 왔는데요. 이 제비집을 중국이나 베트남이 아닌 우리나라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귀한 제비집을 가지고 만들어주신 우리 더나눔 트레이딩의 대표님 모셔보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 베트남에서 왔으니까 저희 대표님 모자 한번 써주실게요.
아, 예. 아, 괜찮을까요?
네, <laughs> 그럼요. 네, 어때요? 우리 저희 좀 괜찮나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베트남에서 어, 좋은 식재료를 수입해서 국내산 어, 약재와 식재와 어, 융합해서 다시 수출을 하고 있는 더나눔 트레이딩의 박종무 대표입니다.
네, 우리 제비집 진짜 이게 유명하잖아요. 저도 예전에 제가 그 관광이 전공이다 보니까 여행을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동남아시아, 특히 중국에서 비싼 그 식재료 그 시장에서도 한번 만나보실 수가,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식당에 갔어요. 근데 거기가 굉장히 고가의 식당이더라고요. 제비집 스프라고 해서 먹어봤더니 요만큼 나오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또 엄청 비싸요. 그래서 제비집은 진짜 아, 함, 함부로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요. 저 이거 어떻게 이 제비집을 또 만드시게 되셨나요?
예, 어, 이 제비집은 어, 저기 어, 베트남과 다년간 무역 거래를 하면서 어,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제비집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하이네스트라는 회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회사에서 어, 좀 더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을 만들어서 어, 자기들한테 수출을 하여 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산 홍삼과 이렇게 콜라보하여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이 제비집이 좋다 좋다, 뭐 몸에 좋다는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아니, 대체 어디 좋은 건가요?
예, 전통적으로 제비집은 중국 황실에서 많이 쓰던 약재와, 아, 약재이면서 식재료였습니다. 그래서 중국 황실에서 왕비가 아, 임신을 하게 되면은 어, 여러 각지에 있는 질 좋은 어, 제비집을 상납받아서 어, 썼다고 해요. 그만큼 어, 이 후계자의 어, 면역성을 키우는 데는 제비집이 최고라고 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면역력. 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면역력 대표주자 홍삼. 거기에 이 제비집의 면역력. 와, 이 두 가지의 면역력이 합쳐져서 만든 게 바로 이거죠? 세렉. 와, 이 세렉이면은 올겨울은 진짜 완전히 건강하게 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홍삼과 제비집으로 만드는 우리 세렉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주에 있는 어, 어, 바이오 산업진흥원에서 박사급의 연구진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일 년 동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한 어, 어, 제비집 그 성분을 어, 추출해내기 위해서 특허받은 그런 어, 원심 분리에 의한 그런 방법으로 해서 아주 어, 특별한 이, 이 시알산이라고 하는 어, 그런 어, 성분을 어, 이 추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알산과 어, 이 홍삼에 많이 들어있는 그 우리 면역이 좋은 거 있죠? 예, 가서 같이 어, 묶어서 이런 세렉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어, 네. 이, 제가 이 면역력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겨울철만 되면은 그렇게 감기도 많이 걸리고 골골골골 하는데 제가 이것 좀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맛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그러면 네, 어, 일단은 포장이 이렇게 하나씩 되어 있어요. 하루에 몇 번 먹으면 될까요?
네. 아침 공복에 한 한 포 드시면 충분합니다.
네. 네, 아침에 하루 한 번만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맛을 봐야죠. 자, 이렇게 톡 따서, 오, 잘 뜯어지네요. 이지컷, 그쵸? 자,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진한 홍삼.
아주 진한 홍삼의 맛이 느껴지죠?
네, 굉장히 진한 홍삼의 맛이 느껴지면서 끝맛이 굉장히 달콤해가지고 아이들 먹어도 잘 먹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이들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그렇죠. 예, 이 제품은 어, 실제로 지금 베트남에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어, 이 베트남 부유층에서 선물용으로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걸 먹어서 그런지 아주 부유한 사람이 <laughs> 된 것 같습니다. 어, 이 제비집이 진짜 비싼 고가의 보양 식재료거든요. 자, 그거를 우리 한 박스를 사게 되면 어, 이게 몇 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대표님?
네, 지금 한 달용으로 해서 삼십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와, 이 삼십 번을 매일매일 먹을 수 있다. 완전 저 rich, rich, rich 언니 된 것 같네요. 네. 네, 우리나라의 대표 면역식품, 이 홍삼과요. 거기에 베트남의 대표 면역식품, 이 제비집이 만났습니다. 이 면역력과 면역력, 이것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세렉이죠, 세렉. 자, 이 세렉 얼마나 먹으면 좋-, 좋아질지, 대표님 몸이 얼마나 좋아질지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대표적인 또 성분으로 콜라겐이 있습니다. 이 콜라겐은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손상된 피부를 재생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는 시알산과 콜라겐이 풍부한 이 제비즙을 섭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또 제가 듣기로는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까지 가능하다라고 들었습니다. 아니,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길래 이렇게 항산화 작용까지 가능한 걸까요?
네, 이 세렉 안에는 어, 주성분이 어, 제비즙과 홍삼입니다. 그래서 홍삼 안에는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항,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아, 그러한 작용을 하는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죠.
네, 어, 특히나 이 우리가 매일매일 늙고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 항산화 작용하는 우리 세렉 드시면서 올겨울 아주 든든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